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
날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내 마음엔 예수님의 성품이, 성령님의 열매 맺는 성품이, 사랑, 희락, 화평, 또 오래오래 오래오래 참음. 매일매일 예수님을 닮아요. 매일매일 성령 열매 맺어요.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내 마음엔 예수님의 성품이, 성령님의 열매 맺는 성품이, 사랑, 희락, 화평, 또 오래오래 오래오래 참음. 매일매일 예수님을 닮아요. 매일매일 성령 열매 맺어요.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안녕!
해요, 해요, 사랑해요. 주님처럼 사랑해요. 해요, 해요, 나눔해요. 주님 사랑 나누어요. 외로운 친구, 어려운 친구, 토닥토닥 해주라고 내 마음속에 예수님 사랑 가득가득 주셨어요. 해요, 해요, 사랑해요. 주님처럼 사랑해요. 해요, 해요, 나눔해요. 주님 사랑 나누어요. 해요, 해요, 사랑해요. 주님처럼 사랑해요. 해요, 해요, 나눔해요. 주님 사랑 나누어요. 외로운 친구, 어려운 친구, 토닥토닥 해주라고 내 마음속에 예수님 사랑 가득가득 주셨어요. 해요, 해요, 사랑해요. 주님처럼 사랑해요. 해요, 해요, 나눔해요. 주님 사랑 나누어요.
안녕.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친구들 비록 온라인이지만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도 집중해서 듣게 하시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마치는 순간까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지혜롭게 행동해요. 배울 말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새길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말씀. 아멘. 말씀 똑똑 지혜롭게 행동해요.
나는 너보다 책을 더 많이 읽었어. 그러니까 내가 더 지혜로운 사람이야.
내가 너보다 다른 나라 말을 더 잘하거든. 내가 더 지혜로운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해.
교회 사람들이 누가 누가 지혜로운지 서로 싸우고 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야고보 선생님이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말로만 하지 않아요. 지혜로운 사람은 행동으로 보여주어요. 성결한 사람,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 거짓 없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누가 누가 지혜로운 어린이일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어린이. 내 목소리를 뽐내지 않고 친구와 함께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하는 어린이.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위해 기쁜 마음으로 기도하고 도와주는 어린이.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는 어린이. 지혜로운 어린이는 지혜로운 행동을 하는 어린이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그럼 말씀을 정리하며 따라 읽어볼까요? 우리들도 교회 안에서 지혜로운 행동을 해야 해요. 좋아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말씀대로 승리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한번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려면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다들 잘 생각해 봤나요? 말씀에서 본 것처럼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두 번째, 친구들과 사이좋게 찬양해야 해요. 세 번째, 어려운 친구를 도와줘야 해요. 네 번째, 선생님과 친구들한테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해요. 우리 친구들 이것 항상 꼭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답니다. 두 손 모으고 다 같이 기도드릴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혜로운 사람은 말로만 하지 않고 지혜로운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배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고 친구를 도와주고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행동을 하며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